대동 최신 연경운기, 구매문의 010-3339-4454 판매물품 대동 최신 연경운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마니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대동 최신형 직분사식 신마력 키시 동경운기입니다. 쉬운전만한 경운기 퇴비살 포기입니다. 태광 1톤유압방식 퇴비살 포기입니다. 장고장이 적고 원판 방식입니다. 판매 가격 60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대동체 신형 경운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